서울의 조용한 동네 한가운데 창문이 항상 닫혀 있고 철문이 좀처럼 열리지 않는 오래된 소박한 집이 있었다. 그곳에는 언제나 단정한 옷차림을 한 백발의 노인이 살고 있었고 그는 거의 누구와도 교류하지 않았다. 그의 이름은 동네 주민 기록에만 남아있을 뿐 실제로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마치 유령처럼 존재감이 희미한 사람이었다. 가끔 동네 구석에 있는 작은 가게에서 생필품을 사러 나오는 모습을 본 이웃도 있었지만 그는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았고 짐을 들어주겠다는 도움도 거절했다. 오직 조용한 목례와 느린 걸음으로 다시 집으로 돌아갈 뿐이었다. 아이들은 그 노인의 집이 귀신이 나오는 집이라고 말하곤 했다. 반면 어른들은 그를 단순히 혼자 있고 싶어하는 사람으로 여겼다. 가족을 잃은 걸지도 몰라 어떤 이는 그렇게 추측했다. 아마 전쟁 참전 용사일 수도 있어. 세상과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은 거겠지. 다른 이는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아무도 그에 대해 아는 것이 없었다. 닫힌 커튼이 가리고 있던 것은 단순한 고요한 생활이 아니었다. 그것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과거를 숨기고 있었다. 평범한 아침이었다. 동네 주민들은 여느 때처럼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고 커피 향이 가을의 상쾌한 공기와 섞이며 골목길을 감싸고 있었다. 좁은 거리는 언제나처럼 조용했다. 그러나 갑자기 사이렌 소리가 그 적막을 깨뜨렸다. 경찰차 두 대가 노인의 집 앞에 멈춰 서자 이웃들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곳으로 쏠렸다. 몇 분도 지나지 않아 문들이 살짝 열리고 커튼이 조심스럽게 젖혀졌다. 궁금증에 가득 찬 눈길들이 예상치 못한 상황을 주시했다. 세 명의 경찰관이 차에서 내려 단호한 걸음으로 대문으로 향했다. 그리고 문을 두드렸다. 최 선생님. 경찰입니다. 말씀 좀 나누고 싶습니다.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경찰 중 한 명이 동료들과 눈을 마주친 뒤 이번에는 더욱 강한 힘으로 문을 두드렸다. 선생님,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들으셨다면 대답해주세요. 그러나 대답 대신 적막만이 이어졌다. 반응이 전혀 없자 결단을 내려야 했다. 경찰관 중 한 명이 쇠지렛대를 꺼내들고 강하게 내리치자 잠금 장치가 부서졌다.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문이 천천히 열렸다. 그 안에는 어둠과 묘한 무거운 공기가 가득 차 있었다. 경찰들은 신중하게 내부로 들어갔다. 총을 겨눈 채 주위를 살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것을 발견했다.
집 안으로 발을 들이자 경찰들은 오래된 종이 냄새와 묵직한 어둠에 둘러싸였다. 두꺼운 커튼은 닫혀 있었고 미세한 빗줄기만이 틈새로 새어나와 공간을 희미하게 비췄다. 거실 한가운데 낡은 가죽 안락의자에 노인이 힘없이 기대어 있었다. 머리는 살짝 옆으로 기울어져 있었고 주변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은 문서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다. 조심스레 접힌 편지들, 바랜 흑백 사진들이 테이블 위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아직 살아 있습니다. 한 경찰이 맥박을 확인하며 낮게 중얼거렸다. 노인은 호흡하고 있었지만 맥박은 희미했다. 경찰들은 즉시 구급차를 요청한 뒤 방안을 살피기 시작했다. 그때 한 경찰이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복도 끝에 있는 문이 쇠사슬과 튼튼한 자물쇠로 단단히 잠겨 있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문 손잡이를 돌려보았지만 단단하게 잠겨 있어 꿈쩍도 하지 않았다. 이걸 열어야겠군. 그는 동료들에게 신호를 보냈다. 강한 일격과 함께 자물쇠가 끊어졌다. 문이 천천히 열리자 그 너머의 공간은 마치 다른 시대에 속한 듯한 느낌을 자아냈다. 방 안은 오래된 서적이 빼곡히 꽂힌 책장으로 가득 차 있었고 손글씨로 정리된 박스들이 정리된 채 쌓여 있었다. 벽에는 커다란 지도 하나가 걸려 있었는데 대한민국의 전역이 붉은 잉크로 빼곡히 표시되어 있었다. 중앙 테이블 위에는 오래된 가죽 서류철들이 놓여 있었고 몇몇 문서에는 수십 년 전 정부의 공식 도장이 찍혀 있었다. 한 경찰이 문서를 집어 들고 있던 중 얼굴이 굳어졌다. 이건, 이건 말도 안 돼. 테이블 한가운데 유난히 눈에 띄는 서류철이 있었다. 그 표지에는 노인이 동네에서 사용하던 이름과는 전혀 다른 이름이 적혀 있었다. 그 이름이 가리키는 진실은 경찰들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끌고 있었다. 구급차가 의식을 잃은 노인을 병원으로 이송하는 동안 경찰들은 잠겨있던 방에서 발견된 문서들을 계속 조사했다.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실은 충격적이었다. 기록에 따르면 이웃들이 단순히 최 선생님 지라고만 알고 있던 그 남자는 사실 다른 신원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진짜 이름은 최진태, 수십 년 전 흔적도 없이 사라진 전직 한국 외교관이었다. 그러나 그는 단순한 외교관이 아니었다. 문서들은 그가 냉전 시대 동안 첩보 활동과 국가 기밀 보호 임무를 수행했던 인물임을 보여주었다. 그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동유럽 일부 국가에서도 활동하며 국제정보기관들과 접촉해왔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사십 년도 더 된 낡은 보고서에서 발견되었다. 최진태는 당시 혼란스러웠던 정세 속에서 억울하게 반역죄를 뒤집어쓰게 되었다.
누군가에 의해 조작된 증거들이 그의 죄를 입증하는 듯 보였고 결국 그는 체포를 피하기 위해 완전히 사라져야만 했다. 그날 이후 그는 새로운 신분을 만들어 조용한 삶을 살아온 것이었다. 그의 삶은 오랜 시간 끝없는 도피였다. 그는 바로 우리 눈앞에서 수십 년을 살아왔는데 아무도 그가 누구인지 몰랐어. 한 경찰이 기록을 넘기며 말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다. 모두가 단순히 외로운 노인이라 여겼던 그가 사실은 엄청난 희생과 비밀을 품고 살아온 인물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였다. 그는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수십 년의 도피 끝에 그가 마주할 미래는 무엇일까? 이웃들 사이에서 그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마치 불씨가 기름을 만난 듯 사람들은 충격과 안타까움 속에서 이야기꽃을 피웠다. 그저 괴팍한 은둔자로만 보였던 노인은 사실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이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평생을 숨어 살아야 했던 그 남자는 수십 년 동안 침묵 속에서 모든 것을 감내해왔다. 이제 이웃들은 그가 살던 낡은 집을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호기심 어린 시선 대신 존경과 애도의 감정이 스며들었다. 그렇게 오랫동안 이곳에 살았는데 우린 아무것도 몰랐어. 동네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아주머니가 물건을 정리하며 중얼거렸다. 그가 거짓된 죄명 때문에 평생을 도망쳐야 했다는 걸 알았다면 조금이라도 더 다가갔을 텐데. 오래전부터 진태를 지켜봐온 한 노인이 담담하게 말했다. 몇몇 주민들은 병원으로 찾아가 그를 만나려 했지만 그는 끝까지 방문을 거절했다. 진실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과거의 무게에 짓눌려 있었다. 그러자 주민들은 다른 방법을 택했다. 그의 집 앞에 작은 꽃다발과 손으로 쓴 짧은 쪽지들을 남기기 시작한 것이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기억하겠습니다. 그가 직접 읽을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들에게는 그가 더 이상 외롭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러나 세월은 그의 아픔을 회복할 시간을 허락하지 않았다. 진실이 세상에 드러난 지 불과 몇 주 후 최진태는 병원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가 떠난 뒤 동네는 단순히 한 명의 이웃을 잃은 것이 아니었다. 영원히 완성되지 못한 한 편의 이야기, 그가 가슴속에 묻어둔 진실과 함께 사라졌다.
최진태가 세상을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웃들은 예상치 못한 소식을 들었다. 경찰이 그가 남긴 두 통의 편지를 발견한 것이다. 첫 번째 편지는 정부와 당국을 향한 것이었다. 그 안에는 그가 왜 도망칠 수밖에 없었는지, 어떤 일이 얽혀 있었는지에 대한 자세한 기록과 증언이 담겨 있었다. 그것은 그의 마지막 진실을 밝히려는 시도였다. 그러나 두 번째 편지는 그가 평생을 함께했던 이웃들을 위한 것이었다. 그날 밤 주민들은 그의 집 근처 작은 광장에 모였다. 가로등의 희미한 불빛 아래 한 주민이 편지를 펼쳐들고 천천히 읽기 시작했다. 나와 조용히 같은 시간을 살아간 모든 이들에게. 별표 여러분에게 나는 그저 세상과 단절된 늙은이였을지 모릅니다. 과거도, 가족도 아무런 연고도 없는 외로운 존재처럼 보였겠지요. 하지만 나는 항상 여러분을 지켜보았습니다. 아이들이 거리에서 뛰어노는 모습, 가게 주인들이 새벽부터 문을 여는 모습, 가족들이 함께 웃으며 식사를 나누는 모습들. 그 모든 순간이 나에게는 작은 희망이었습니다. 여러분 곁에 다가가고 싶었지만 내 과거가 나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진실을 말하고 싶다는 마음보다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마주할 용기가 없다는 마음이 더 커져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나에게 준 따뜻한 일상은 내가 살아가는 힘이 되었습니다. 한 번도 제대로 인사하지 못한 채 떠나게 되어 미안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은 내가 가질 수 있었던 유일한 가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에게 집이 되어주셔서. 별표. 편지가 끝나자 광장은 깊은 침묵에 잠겼다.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감정을 추스르는 사람들, 뒤늦은 후회를 삼키며 눈물을 훔치는 사람들. 그를 더 일찍 이해하고 다가갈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 생각하는 이들도 있었다. 그리고 며칠 후 이웃들은 결정을 내렸다. 최진태가 살던 집을 작은 기념관으로 바꾸기로 한 것이다. 당국의 허가를 받아 집 안을 정리한 후 그의 편지와 과거의 사진 몇 장을 조심스럽게 전시했다. 그리고 현관 앞에는 작은 나무 벤치가 놓였다. 그 위에는 단순한 문구가 새겨진 동판이 하나 놓여 있었다. 최진태를 기억하며 침묵 속에서 역사의 무게를 견뎌낸 한 남자. 동네의 일상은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최진태의 이야기는 결코 잊히지 않았다. 한때 그 집을 두려워했던 아이들은 이제 그곳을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그를 이해하지 못했던 어른들은 누구나 감추고 있는 비밀이 있을지 모른다는 사실을 되새기게 되었다. 그리고 가끔 한 젊은 이웃이 조용히 집 앞을 지나가며 작은 꽃 한 송이를 놓고 가곤 했다. 그는 최진태를 직접 알지는 못했다.
하지만 어쩐지 그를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쩌면 우리 모두 결국 말하지 못한 이야기로 남게 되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어쩌면 최진태처럼 언젠가 우리는 각자의 진실을 세상에 남겨야 할 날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른다.